안녕하세요. 호주 AK 부동산 대표 손안나입니다. 여러분들 시드니에서 아무리 lockdown이 있거나 뭐 상관없이 나는 어떻게 해서든지 시드니를 고수하겠다. 그런데 어떻게 해서든지 시드니에서 좋은 동네에 하우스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저랑 꼭 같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 이렇게 lockdown을 거치면서 지금 문제가 뭐냐면 construction site에선 지금 construction site가 며칠 전부터 지금 완전히 다 막아졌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제 2주 동안 이렇게 construction 분야가 전부 다 이렇게 lockdown이 됐는데 여러분들 이게 이제 문제는 지금 그렇게 많이 터지지 않습니다. 이제 점차적으로 이 문제들이 나올 건데요. 제가 프로젝트를 설명하기 전에 이 말씀을 먼저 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 잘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이제 굉장히 조금 조그만 했었던 construction builder들이 굉장히 많이 도산 위기에 처할 것이라고 저는 좀 예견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점점 더 얼마나 얼마나 developer와 builder가 중요한지에 대해서 특별히 house and land package 선호하시는 분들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반드시 짚고 넘어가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거, 절대 이런 상황에 특별히 이렇게 construction site도 이렇게 뭐 lockdown 되고 호주 전역에 지금 자재난이 엄청나게 심각한 때, 이럴 때 여러분들 제발 본인이 직접 집 짓지 마세요. 제발입니다. 여러분들 집 지으시면 너무나 너무나 크게 낭패 보실 일이 너무나 많습니다. 제가 지난 20일에 세미나를 하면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상당 부분 제가 강조를 하면서 한 동영상이 있으니까 좀 파일이 크기는 한데요. 여러분들 발췌해서 꼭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프로젝트 들어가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시드니에 사시면서 시드니의 suburb가 제가 몇 개라 그랬죠? 모두 다 658개입니다. 엄청나게 많아요. 그래서 시드니 여러분들 한번 써보세요. 65개의 suburb 이름이라도 쓰실 수가 있는지. 그렇다 그러면 그 얘기는 뭐냐? 우리는 10분의 1도 시드니를 제대로 알지 못합니다. 저도 뭐 부동산을 하면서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Pemulwuy를 많이들 아세요? 물론 메릴랜드나 파라마타, 블랙타운 뭐 이런 쪽에 계시는 분들은 아실 수가 있는데 바로 메릴랜드 웨스트에서 바로 바로 옆에 있는 suburb죠. Pemulwuy라고 여러분들 가보시면 동네가 정말 너무 좋아서 깜짝 놀라실 거예요. Pemulwuy의 Parade라는 프로젝트를 오늘 여러분께 소개하고자 합니다. 자, 이 프로젝트는 여러분들이 기대하고 고대하시던 바로 house and land package입니다. 자, 시행사는 크리에이션 홈스고요. 이 크리에이션 홈스하고는 저희가 오랫동안 같이 일을 해왔는데요. 워낙 크리에이션 홈스의 모체인 회사가 있습니다. 그 회사가 바로 브리스베인에 베이스를 뒀었던 메트로라는 회사인데요. 메트로는 굉장히 이제 오래된 developer입니다. 이 developer가 이제 house and land, 그 다음에 타운하우스를 하는 회사를 다시 분사시켰어요. 그래서 만든 회사가 바로 이 크리에이션 홈스입니다. 크리에이션 홈스는 굉장히 잘 짓고요. 여러분들 특별히 이렇게 자재난이 심각할 때는 이렇게 큰 회사들한테 의뢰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자재 공급난이 심각한 이럴 때에는 여러분들이 자재 때문에 공기가 계속 길어지면 자재값이 비싸지는 것 뿐더러 여러분들 또 뭐가 문제냐면 계속 공사기간이 길어지면 여러분들이 나가는 인건비 값도 만만치 않게 나갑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여러분들이 own builder를 하시려는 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발 이럴 때는 집 본인이 짓는 거 저는 정말 도시락 싸들고 다니면서 반대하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위치는 어디냐? 2066번지 드리프트웨이 드라이브 Pemulwuy고요. 자, 완공은 언제 될지 지금 오늘 제가 이 information은 여러분들 지금은 EOI만 받습니다. 지금 모두 다 프로젝트가 정식으로 런칭하지 않았어요. 여러분들 그러나 lockdown은 어쨌든지 어떤 식으로든지 끝날 것이고 여러분들 오히려 지금 같은 때 여러분들 EOI 넣으시면 더 좋은 조건으로 더 좋은 혜택을 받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총 규모 수는요. House and land 규모 수는 작은 규모가 아니에요. 146세대가 되겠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은 EOI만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계속 stage를 나눠가면서 할 거고 지금 이렇게 146세대를 한꺼번에 전부 다 분양하는 거 아니고요. Stage별로 나눕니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 천장이 지금 이거는 1층짜리 single story house가 있고요. 그 다음에 double story house가 있는데 만약에 single story면 2590mm까지 그러니까 2m 59죠. 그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2층이면 1층은 그렇게 되고 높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2층은 2440mm 이래서 이제 2m 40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주방에 들어가는 스테인레스 스틸은 전부 밀레를 넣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밀레 하면 거의 뭐 최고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좋은 거 넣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내장형 에어컨이 전부 다 들어가 있고, 당연히 요새는 LED light는 전부 다 LED로 했습니다. 자, 시행사의 업력에 대해서 조금 보겠는데요. 메트로라는 회사가 회사를 타운하우스, house and land package만 짓는 회사를 분사를 시킨 게 그게 바로 2010년입니다. 그래서 만들어진 게 크리에이션 홈스이기 때문에 지금 11년뿐이 되지 않았지만 엄청나게 40년 이상의 이 construction site의 경험을 바탕으로 한 회사이기 때문에 사실 이 회사를 지금 11년만 됐다 이렇게 보기에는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빅토리아, 퀸슬랜드, 그 다음에 뉴사우스웨일즈에 타운하우스, 그 다음에 house and land 패키지를 엄청나게 많이 짓고 있는 그런 회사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메트로가 모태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회사가 자랑하는 거는 여러분들 이렇게 규모 있게 하는 큰 회사이기 때문에 가격이 굉장히 나름대로 경쟁적이면서 중요한 게 정확하게 준공 날짜를 주기만 하면 그 준공 날짜를 정확하게 보장해 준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여러분들 특별히 요새와 같은 이런 불확실한 상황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상황이죠. 그렇죠? 예, 그러면 물건 개요에 대해서 아까 저랑 같이 여러분들 보셨어요. 자, 그 다음에 이게 지금 하우스가 만들어질 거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저희가 계속 말씀드리는데 아직까지 이게 제대로 프로젝트를 론칭하지 않았어요. 저희처럼 이렇게 오래 관계를 갖고 있는 이런 회사한테 자료를 먼저 보내준 거라서 여러분들 저희가 아주 full 그런 information을 갖지 않은 채 여러분들의 EOI 받고 있으니까 여러분들한테 지금 알려드리는 사항이 되겠습니다. 자, 내부를 좀 보겠습니다. 내부는 이런 식으로 living area가 이렇고요. 그 다음에 이게 이제 bath고요. 자, 이게 전체 146세대가 들어갈 master plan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동네 가보시면 여러분들 정말 깜짝 놀랄 거예요. 시드니의 파라마타 근방으로 해서 7km 반경에 이렇게 좋은 동네가 있었나 하고 여러분들 깜짝 놀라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저희 시드니 담당하시는 세일즈 실장님하고 반드시 반드시 appointment 하셔서 사이트 가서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지금 자 floor plan이고요. 자, 모두 다 3bed가 있고요. 4bed가 있고 5bed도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식구가 많아, 가족 수가 많은 그런 세대에서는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저희가 recommend 해드리고 싶어요. 또한 아니더라도 나는 이제는 집안에서 거의 다 재택을 할 거기 때문에 뭐 예를 들면 그렇게 재택하는 study room이 나는 두 개는 필요해서 우리가 3bed이지만 두 개 정도는 전부 다 서재로 쓸 거다. 그러신 분들한테도 굉장히 ideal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가격 보겠습니다. 가격을 제가 보기에 굉장히 잘 책정했는데요. 일단 stage 1에 지금 예상 가격이에요. 론칭을 안 했다라는 거는 지금 요만큼의 예를 들면 101호, 뭐 102호 요 각각이 지금 가격을 정확하게 다 매기지를 못한 상태예요. 자, 일단은 1층 single story면 million에 조금 더 나가는 1.1 million 이하로 할 거라고 지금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double story면 1.2 million 이하일 거라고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지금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지금 알 수 있는 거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4bed 원하는지 3bed 원하는지 5bed 원하는지, 그 다음에 single story 원하는지 아니면 double story 원하는지, 지금은 요 정도만 여러분들한테 EOI 받으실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어떻게 됐다 그랬죠? 시드니에 지금 house의 median price 자체가 1.3에서부터 1.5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봤을 때 이거는 가격이 어머, 이 시행사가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가격을 이렇게 싸게 매겼지 하는 생각이 들 정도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저는 이 프로젝트 Korean community랑도 굉장히 그렇게 많이 멀지 않고, 왜냐하면 이제 뭐 어쨌든 이제 하우스 원하시는 입장에서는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strongly strongly recommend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 우리 꾸준히 꾸준히 우리가 시드니 올림픽에 부동산의 대박을 봤다 그러면 우리 2032년 브리스베인 올림픽의 대박을 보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꾸준히 퀸슬랜드에 투자하는 것도 열심히 열심히 저랑 같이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